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기역 보시면 음수와 음수의 합은 항상 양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우리 한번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볼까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2를 더해주시면 그 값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양수가 아니라 음수라는 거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보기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뺄셈에서의 두 수를 순서를 바꾸어도 그 결과는 항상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위와 같은 방식으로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2 두 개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뒤쪽에 부호 플러스로 바꿔주시고 플러스 1이므로 이 값은 마이너스 1인 반면에 밑에 있는 식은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플러스 2가 되므로 1이 됩니다. 자, 두 개는 서로 다른 숫자이죠. 그래서 결과값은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디귿 부호가 같은 두 수를 곱한 값의 부호는 두 수의 공통인 부호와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부호가 같은 두 개의 숫자를 곱하면 항상 우리는 양수가 나오죠. 자, 왜냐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해주시면 여기는 플러스 2가 될 거고요. 플러스 1 곱하기 플러스 2를 계산해 주셔도 플러스 2가 됩니다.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디귿도 틀린 보기가 됩니다. 자, 리을, 음수를 짝수개 곱하면 그 결과는 양수이다. 그렇죠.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해주시면 이 결과값은 항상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그 결과값이 양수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을은 올바른 보기이고요. 마지막 미음, 마이너스 3분의 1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를 곱한 값과 마이너스 3분의 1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를 곱한 값은 서로 같다라고 합니다. 자, 계산해 주시면 저는 먼저 마이너스 부호를 남겨놓고 여기 계산해 주시면 9분의 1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9분의 1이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냅두고 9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9분의 1 서로 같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음이 옳은 보기이므로 우리는 정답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